혹시 승 중에서 제일 기쁜 승이 어떤 승인지 아세요?
니네가 오늘 한 거.
<laughs> 역전승입니다, 여러분. 역전승.
피디님은 왜 박수를 쳐요, 이 상황에서 지금.
왜 니만 뭐라 그래?
피디님은 중립을 지켜야지 여기서 박수를 치시면 어떡합니까? 아, 근데 아직 지금 9회 초가 끝난 지 얼마 안 돼서 제가 이 멘탈이 아직 회복이 안 돼서 진짜 방송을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제가 이제 우스갯소리로 삼성 라이온즈 팬분들께 사과드립니다. 뭐 한화가 푸른피가 맞느니 뭐 파란색이 한화에 어울리느니 한 열흘 동안 이 유니폼으로 한화가 약간의 연승 가도를 달렸는데 오늘 뼈아픈 역전승을 당하고 보니 뭐 이런 유니폼 색깔 같은 징크스에 연연할 건 아닌 것 같고, 뭐 조금 우리만의 팀 컬러로 다시 야구를 했으면 좋겠고, 근데 지금 너무 힘든 게 저희 불팬 패널들 단톡방이 있는데 한화가 시작하자마자 6대 0으로 이기고 있을 때 현정이가 단톡방에 저 오늘 야구 안 보고 오늘 방송 가서 욕이나 할래요 그랬지.
그랬어요.
근데 제가 뭐라고 했냐면 아직 초반이야 현정아, 일희일비하지 마 라고 했는데 그 말을 괜히 했다는 생각이 드는 게 진짜 초반이었고 그 6점이 결국 저희의 점수가 다였고 10점을 주면서 패배를 했는데, 사실 류현진이 나오면 뭐 올해 류현진이 이제 방어율이 이제 4점대로 올라가긴 했는데 그래도 우리 한화이글스 팬들은 그냥 류현진이란 이유만으로 믿고 야구를 본단 말이야. 근데 오늘 6점이면 진짜 마음 편하게 야구 보셨을 거라고 다.
그쵸. 6점이나 먼저 가져. 지금 1회에 6점을 가져갔으니까 어쨌든.
그리고 반대로 삼성도 류현진 상대로 6점이면은 또 앞불싸 했을 거라고. 힘들 거라고. 근데 류현진이 5회부터 맞아나가기 시작했어. 무려 6개 안타를, 집중적으로 안타를. 근데 옛날에 키움전에 류현진이 그렇게 한번 두드려 맞았단 말이야. 근데
저 왠지 그 경기 갔던 것 같아요.
봤잖아, 나랑 그 고척에서.
<laughs> 그 경기 봤던 것 같아요.
나 고척 갔을 때 같이 옆에 와서 같이 봤잖아.
네네. 그 경기 봤.
근데 그날의 경기가 오늘 재현된 느낌이 들고, 그래서 류현진이 6개의 안타를 연속으로 맞을 때 조금 흐름을 빨리 끊어주고 좀 경기를 좀 길게 끌어가서 빨리 불펜을 돌려야 되는데 그것도 불가능했다고 난 판단이 되는 게 아마 6점 차에 류현진이면 5회 불펜이 안 돌아갔을 거야. 그러니까 이제 부랴부랴 류현진이 막아주길 바랬는데 뭐 이제 우리 팬분들은 뭐 6대 4에서 바꿨어야지, 뭐 6대 6에서 바꿨어야지 했는데 나는 불펜이 준비 안 됐다고 알아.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류현진이 끝까지 막았는데 결국 6점을 못 지키고 7점을 줬어, 류현진이.
그래서 나는 이제 우리 투수 코치와 감독이 남은 류현진 등판이 몇 개가 될지 모르지만 류현진의 한계 투구수를 좀 낮춰서 80개, 5이닝 둘 중에 먼저 오는 걸로 이렇게 해서 가져가야지. 안 그러면은 류현진이 좀 이닝을 많이 해결해 주지는 못할 것 같아. 지금 피안타율이 1위가 됐어, 오늘부로. 피안타 개수도 2위야.
근데 진짜 80 딱 이제 류현진이 흔들리기 시작한 횟수 공 개수를 보니까 81였나? 그때부터 이제 80개 정도만 되면 이제 흔들리기 시작하면서 안타를 이렇게 주구장창 맞아가고 사실 이제 뭐 홈런도 있었지만 쉽지 않은 경기였다.
80개.
근데 우리 또 백정현을 보면 사실 1회, 2회 이렇게 그렇게 많이 이제 맞았다도 아니고 잘 쳐맞은 수준으로 이렇게 맞았는데 그 표정 변화 진짜 하나 없이 이렇게 투구를 하는 모습을 보고 난 초반에는 아 오늘 경기 진짜 초반에는 아 진짜 오늘 경기 글렀다. 이거 방송하러 가봤자 기쁘지도 않고 1점부터 1회부터 이렇게 점수가 났는데 나는 가서 누구를 칭찬을 해야 되느냐 약간 이런 고민이 진짜 많이 들었단 말이야.
사실 뭐 우리가 여기를 뭐 이겼다고 해서 누구를 막 칭찬하고 졌다고 해서 막 누구를 범인 잡고 뭐 그러는 방송이면 우리 방송은 되게 그냥 우리 시청자분들의 어떤 배설구밖에 안 되니까 뭐 그럴 필요까지는 없는데, 오늘 어쨌든 나는 우리 두산에서 어제 그저껜가 어젠가 곽빈을 승리 투수를 안 만들어주고 4와 3분의 1이닝에 내리고, 예전에 양현종을 이범호 감독이 아웃카운트 하나 남았는데 승투 요건을 안 만들어주고 내리고 하면서 좀 빠른 결단을 했거든. 근데 우리 이거 그냥 이제 번외 얘기인데, 김경문 감독이 류현진을 믿는 건지 아니면은 류현진이라 못 바꾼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나는 그 곽빈과 양현종 교체 타이밍을 생각해 보면서 만약에 불펜이 내가 좀 전에 준비 안 됐다고 했지만 되어 있었더라면 6대 4가 마지노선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거를 너무 많이 끌고 가서 결국에는 게임이 뒤집혔는데, 양현종, 곽빈의 투수 교체 타이밍하고 오늘 류현진을 안 바꾼 거하고 우리 한화 팬분들이 좀 어떤 게 맞나 그르나를 떠나서 어떤 게 좀 더 현명했을까라는 좀 판단하는 기준이 그 투수 교체가 되었으면 좋겠고, 근데 어쨌든 6대 7이었잖아. 삼성도 몰라. 왜냐면 요즘 우리 한화가 방망이가 식지 않은 방망이들이라. 왜냐면은 우리가 최근 후반에 지금 하반기에 OPS 1.0을 수렴하는 뭐 0.9까지 포함해서 타자가 6명이야. 중심 타선이. 그래서 우리도 6대 7에서도 그래 10점을 먼저 내는 팀이 이길 거야 라고 나도 아직 게임을 안 났단 말이야. 그냥 1대 0이라고 생각하면 되니까. 그래서 다음 투수가 올라왔는데 박상원. 근데 뭐 우리 한화 팬들 박상원자 폭탄이라 그래. 근데 요즘 중간 투수로 나오니까 이제 성적이 좋았거든. 그래서 막았어, 한 이닝을. 근데 그 다음에 또 한 번 의문의 투수가 올라온 거야.
이상규.
이상규.
LG에서 2차 드래프트에 4억 원을 주고 데려왔는데 뭐 4억 원을 들여서 데려온 8년차 투수인데 뭔가 목적이 있을 거라고. 근데 이 승부처에
왜?
이상규가 최선이었냐는 거지. 근데 그 결정을 과연 김경문 감독이 하셨을까? 양상문 코치가 하셨을까? 근데 요즘 보면은 우리 벤치가 투수 교체 타이밍을 감독님이 잡으셔, 요즘. 준비에. 누구로 바꿔. 근데 정말 이상규가 최선이었을까? 이건 또 제가 우리 한화 팬분들께 묻고 싶어요. 왜? 다들 이것 때문에 의아하셨고 이건 아니라고 확신하는 분들도 계시고 나도 아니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한 점차 승부에서 이 경기를 어떻게든 잡겠다는 의지를 가진 투수 교체는 절대 아니었어. 절대. 근데 결국 이상규가 두 점을 줬지. 점수를 또 줘서 이제 게임이 더 벌어졌지. 더 벌어져서 이제 거의 이제 패색이 짙어졌는데, 아무튼 류현진의 교체 타이밍, 불펜이 준비돼 있을까 안 돼 있을까는 떠나서 그 다음에 다음 투수들의 순서에 이상규가 과연 그 타이밍에 맞는지, 요 두 개는 오늘 우리 한화 팬분들이나 감독 코치들이 고민을 하고 반성해야 되는 포인트 같대. 반대로 이게 삼성의 승리이기도 하지. 물론 삼성의 방망이 인정.
사실 어제는 좀 많이 쉽긴 했는데 어제는 좀 그랬지. 어제는 경기는 확실히 좀 이제 식물타선이라고 해도 될 만큼 진짜 힘을 못 냈었고, 근데 오늘은 일단 많이 맞았지만 그래도 뭐라도 좀 해보겠다. 사실 어제 이제 카데나스 <laughs> 때문에 더그아웃 분위기가 확 죽어가지고 그 뒤에도 좀 더 낼 수 있는 점수들이었는데 점수도 못 내는 것 같고 좀 침울한 분위기에 있다가 이제 오늘은 카데나스가 이제 1군에서 말소가 되어버렸어. <laughs> 아예 이제 더그아웃에도 없기 때문에 좀 다시 또 팀 분위기가 살아나려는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분위기 자체는 좀 좋았고 그 분위기에 따라서 성적도 좀 나쁘지 않게 나온 것 같고 안타도 줄줄이 치는 거 보니까 우리가 못하는 건 아닌데 그 분위기가 진짜
잘하지, 삼성이. 삼성이 야구를 잘하니까 지금 그 순위에 있는 거고. 그러니까 이제 아까도 얘기했듯이 선수들이 잘하려고 했다고 했잖아.
분위기가 진짜
그게 이제 한화에선 어떻게 결과물이 나오냐면은, 우리가 오늘 아까 7점 줄 때도 중계 플레이를 잘못해서 주자를 1루에서 2루까지 진루를 시켰어. 그리고 아까 채은성이 포구미스 실책으로 기록됐나 안 됐나 이제 내가 기록을 못 봤으니까 모르겠지만 그때 한 베이스를 또 갔어. 그게 뭐냐면 하나의 작은 보이지 않는 실수가 뭐냐면은 반대로 작은 차이만큼 삼성이 훨씬 더 열심히 했다는 거야. 그래서 그런 결과물이 나온 거고, 그런 것들이 모여서 아까 또 실점을 한 거고, 사실 한 점 한 점은 그런 데서 나오는 거거든. 한 베이스 더, 한 베이스 더 이런 데서 나오는 건데, 그걸 삼성이 오늘 너무 잘해서 삼성이 아까 6대 0에서 7대 0으로 뒤집혔을 때 그때 그 분위기를 다시 안 넘겨주고 추가점, 추가점, 추가점 내면서 이제 사실 6대 0에서 10대 6은 대역전승이지 그런 좋은 경기를 했던 것 같고 그런 부분에서 한화는 오늘 잡을 수 있는 경기를 놓쳐서 아마 충격이 되게 클 거야.
대역전.
한화는. 뭐 그런 것들 때문에 너무 아쉬운 것 같아 나는.
그리고 반대로 우리는 타자들 중에서 이제 김현준이 오늘 진짜 잘해줬고 계속 2루타 쭉쭉 쳐나갔고 이제 사실 2군에 내려갔다가 이제 50일 만에 올라온 이후로 애가 약간 진짜 도끼를 품은 마냥 이렇게 이 악물고 달리고 뭐든지 진짜 열심히 하려는 그 모습을 이제 본 건지 이제 다들 본 건 그런 본 느낌이야. 어쨌든 제가 진짜 열심히 한다 이런 느낌도 있고 그러니까 뭐 이제 본인도 자신감이 좀 다시 생겼는지 실력 면에서도 좀 더 많이 올라왔고 그다음에 이제 영웅이 칭찬을 안 할 수가 없는 게 영웅이는 진짜 스윙이 늘 자기 스윙으로 한결같이 이렇게 돌리는데 그 스윙이 뭐 어쩔 때는 맨날 삼진, 삼진, 삼진일 수도 있고 어쩔 때는 그게 안타, 홈런 이렇게 나갈 수도 있는데 그거를 포기하지 않고 뭔가 자기 스윙만을 이렇게 찾아가지고 그 홈런을 이렇게 친다는 것 자체가 진짜 나는 영웅의 큰 발전이 아닌가.
김영웅뿐만 아니라 삼성이 올해 야구를 잘하는 이유는 삼성 우리랑 작년에 8, 9위 했잖아. 근데 작년에 삼성은 외국인 선수 셋을 성공시켰음에도 불구하고 5강을 못 가는 전력이었어. 근데 지금 올해는 외국인을 작년만큼 못 끌고 가더라도 지금 5강을 가는 성적이잖아. 이거는 신인 선수들이나 저연차 선수들이 지금 올해 너무 잘해주고 있어. 굴비즈를 비롯해서, 그지? 그 외 선수들, 뭐 김현준, 김성윤, 김지찬, 뭐 이재현, 뭐 너무 잘해주고 있잖아. 그게 이제 삼성의 미래야. 그래서 난 삼성이, 내가 삼성 되게 좋아하잖아. 알잖아.
삼성 화이팅.
그래서 삼성이 그 어린 선수들 중심으로 이제 팀 컬러가 나오고 팀의 어떤 성적이 나오는데 그게 올해부터 나오잖아. 그러면은 물론 이제 뒷문의 문제는 남아있지만, 삼성은 이제 점차 우상향으로 계속 가고 있는 것 같아서 좋은 리빌딩을 해가고 있다는 측면에서 되게 부러워. 그런 측면에서 한화도 그렇게 커지고 있는 친구들이 있거든. 뭐 노시환, 문동주, 김서현, 뭐 황준서 등등등. 그러니까 우리도 이제 사실 젊은 친구들이 성장해 나가는 팀들을 보면 우리 미래도 그럴 거라고 생각해서 너무 좋은데 이런 식의 패배는 사실 좀 짜증이 나는 거지.
그치, 역전패는 근데 짜증나고 또 그 중요한 경기에 왜 얘가 나오지? 라고 싶은 투수가 나오면
이 경기는 지고 가면 안 되는 게 우리 어제 이겨서 분위기도 좋았고 오늘 또 류현진이 나오고 미안한 얘기지만 김지찬이 오늘 라인업에서 빠졌지. 카데나스 빠졌지. 그럼 전력적으로 마이너스가 난 거잖아, 삼성이.
그치, 우리는 진짜 이기면 우리가 이겼다고 약간 좀 놀랄 분위기이기도 했지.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좀 아쉬운 거고 어쨌든 그런 얘기를 하면은 내가 이제 해주고 싶은 얘기가 나는 이번 3연전이 오늘까지 무조건 이겨야 한화는 앞으로 남은 40경기를 볼 이유가 있다고 생각했어. 왜냐면은 우리가 이번 3연전에 코너랑 레이스를 안 만나. 딱 3명의 한국 투수를 만나서 게임을 한단 말이야. 이게 되게 정말 운이 좋은 매치업이거든. 근데 내일 원태인이잖아. 근데 어제 우리가 이겼잖아. 오늘 류현진이잖아. 그럼 요 경기까지만 잡고 가면은 위닝은 한다고 봤단 말이야. 내일 문동주 대 원태인인데 사실 선발 투수로는 무게추가 그쪽에 있어.
원태인.
뭐 근데 오늘도 선발은 우리 쪽에 무게가 있었는데 우리가 졌잖아. 내일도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아무튼 그래서 오늘까지 이기고 위닝을 해야 계속해서 우리가 어쨌든 신락 같은 이 5강 경쟁을 해야 되는데 다 이겨놓은 경기를 이렇게 맥없이 10점을 주면서 무너지니까 이제 팀 분위기가 또 팍 가라앉을 것 같아서 너무 아쉬워. 그리고 그 카데나스 속상하잖아.
카데나스는 속상을 떠나서 이제 주먹을 쥐게 만드는 <laughs> 주먹을 쥐게 만드는 이름이지.
카데나스는 없는 카데나스고 우리는 있어도 없는 것 같은 페라자였어 오늘.
음.
1회 내야 안타 빼고는 주요한 찬스에서 계속 헛방망이 돌렸거든. 우리는 아마 페라자는 내년에 재기하기에 이제 굉장히 멀어져 있을 것 같고 남은 40경기는 잘해줬으면 좋겠는데 카데나스에 대해서 내가 지금 이게 모든 언론이 지금 다 카데나스의 몸의 문제라고 하잖아. 그거 어떻게 생각해?
이게 내가 뭐 진짜 그쪽 관련 사람은 아니니까 정확히는 모르겠어. 근데 몸이 일단 불편한 것 같기는 하지만 마음의 문제가 좀 더 중요하지 않을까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 왜냐하면 구자욱도 이렇게 복대 차고 나와서 경기를 뛴 적도 있고 팀을 위해서 뭐 다른 선수들도 아픈데도 나와서 뛰고 뭐 교체를 당해도 막 이제 어쨌든 스타터 이렇게 라인업에 들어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카데나스는 아니요, 저는 아프다, 아직 아프다, 난 아직 아프다 하면서 뭐 어제도 보니까 여기 복대 차고 이렇게 막 앉아 있던데 껌 짝짝 씹으면서 그 보는 사람들이 얼마나 화가 나겠냐고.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가 그거야. 이거는 뭐 근거 0.001도 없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근데 내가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은 태업에 가까워. 근데 그 태업이 이 외국인 선수들이라 한국인 이 감독 코치나 매니저들이나 이분들이 잘 모르는 게 외국인의 감정은 한국인과 달라. 그래서 처음 몇 경기 되게 잘했잖아. 막 우리 삼성 팬들의 이 어메이징한 응원이 너무 막 감동했다 그랬잖아. 근데 반면에 뭔가 이 상처가 막 받은 상처가 된 일이나 상처가 된 어떤 상황들이 있으면은 얘가 나 여기서 야구하기 싫어. 이렇게 확 돌아버리는 멘탈적인 것도 있거든. 뭐 워크에식 같은 것들. 나는 그런 쪽에 문제가 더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 왜냐면 어제 외야에서 내야로 볼 집어던질 때 이렇게 던지는 거 보고 그거는 나도 야구를 했던 사람이지만 내 몸이 부서져도 그렇게 야구 안 해.
내가 이렇게 내가 던져도 공 그렇게 던지겠어 아주.
나는 그래서 정말 건강 외에 외적인 부분이 있다는 생각이 들어. 그러니까 이거는 구단에서 확인을 해야 돼. 면담을 하건 그 사람의 그 선수의 시원한 얘기를 듣건. 근데 이미 늦은 게 말소했잖아.
말수.
열흘 못 나오잖아. 그러면은 8월 15일까지 대체 외국인을 못 구하면 그 선수로 끝까지 가야 돼. 그럼 너네 가을 야구에 그런 외국인을 데리고 간다? 그럼 너네 삼성 팬들은 너 기억할지 모르겠지만 이게 죄송합니다 삼성 팬 여러분. 이 카시의 옛날에 아픈 추억이 하나 있단 말이야.
카리데.
카리데 같은 아픈 손가락이 될 수도 있어. 가을 야구 가서 이 카데나스가. 그래서 나는 삼성이 결단을 했으면은 누굴 데려와도 카데나스보단 나을 거야.
난 진짜 참 팬들이 몇몇 팬분들은 다시 맥키넌을 <laughs> 찾고 있을 정도로 맥키넌은 진짜 웬만하면 모든 경기 거의 다 나왔어.
그러니까 몇 해 그립겠지.
물론 자기가 공을 못 치더라도 이렇게 나는 뭐 아파요 이러면서 난 힘들어요 이러면서 이렇게 막 진짜 쉬고 막 이런 적은 없었단 말이야. 먹튀를 한 적은 없었는데 이제 카데나스는 진짜 한국에 뭐 잠깐 여행 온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친구 절친 잠깐 만나러 왔다가 절친 잘하는 거 보고 박수 쳐주고 그냥 자기는 이렇게 누워서 보는 만 그
아무튼 다시 올라오긴 어려울 것 같아. 그리고 8월 15일이 일주일 남았잖아. 그 전에 빨리 구단은 어떻게 해서든 그 가을 야구를 위해서라도 타자를 하나 더 구해야 될 것 같고, 뭐 준비가 얼추 되거나 리포트가 있으니까 내린 것 같긴 하고, 그래서 나는 카데나스가 또 하나의 카리데 같은 그 악몽을 만들지 않을까라는 차의 팀 팬으로서 걱정이 돼. 걱정이 되고, 그리고 또 하나 그 삼성이 지금 되게 나는 올 시즌 이것 때문에 삼성이 잘 된다고 봤어. 뭐냐면은 임창민, 김재윤, 오승환.
잘 된다고 봤.
잘 될 거라고 봤다고 시즌 초에.
아, 잘 될 거라고. 오케이, 오케이.
왜냐면 작년에 역전패가 어마어마하게 많았는데 그걸 커버업하려고 임창민과 김재윤을 영입한 거 아니야.
그 우리 락 초반에 진짜 뜨거웠지. 막 진짜 이 사람들 없으면 우리는 어떻게 경기를 했냐, 이 사람들 없었으면 우리는 어떻게 막았냐, 이런 걸로 됐지.
뜨거웠지.
막 그 추앙까지 할 정도로 진짜 믿었지. 진짜 믿었지.
근데 요즘 그 이대호가 오승환한테 연락한다는데 최강야구라고. 막 이제 고마하고 최강야구 온나 막 그런다는데.
근데 나는 솔직히 오승환에 대해서 크게 욕을 못 하겠는 게 내가 야구를 보기 전부터 오승환은 삼성에게 많은 걸 해줬다고 이제.
그럼 우리 팬들이 오늘 류현진이 7실점 했어도 패전이 됐어도 욕 못하는 게 과거에 만들어주는 그 영광들이 있기 때문에 욕을 못해. 하지만 현실은 또 현실이잖아. 내가 아까도 류현진 5이닝 이상 안 될 것 같다고 한 것처럼. 근데 오승환이 올해 패가 몇 개냐면은 <laughs> 6패야. 6패. 그리고 김재윤이 8패야.
<laughs> 재윤이는
김재윤이 8패야. 그러면은 그 뒷문에서 해먹은 게 14패거든. 근데 너네 14패 중에 4, 5게임만 막았어도 지금 LG랑 2위 싸움 하고 있어.
거의 순위 싸움.
그러니까 이제 그럼 이제 이 임창민, 김재윤, 오승환이 이제 현실적으로 어려운 뒷문이라고 봤을 때 내년이면 또 더 할 거거든.
내년이면 이제 한 살씩 더 먹는데 사실 오승환은 이제 올해나 내년에는 박수를 치면서 떠나는 게 좋지 않을까.
그치.
물론 우리도 그전에는 이제 막아줄 뒷문을 이제 지킬 든든한 사람이 생기면 좀 더 좋긴 하겠지만 그렇다고 오승환을 잡고 경기를 또 하기에는 오승환도 오승환대로 힘들어. 보는 팬들은 팬들대로 힘들어. 경기하는 운영진은 운영진대로 힘들어.
삼성이 이제 5강 가서 열심히 하고 좋은 성적을 내려면은 그 임창민, 김재윤, 오승환이 그때는 잘 막아줘야 될 게 맞는 것 같고, 나도 그러길 바라는 거고. 그래서 오늘 사실 나는 우리가 이기면 막 그런 것들을 진단해주고 싶었는데 내가 지금 진단할 <laughs> 상황이 아닌 것 같아. 제가 지금 물을 두 통 마셔요. 제가 아직도 <laughs> 화가 안 풀려서.
두통? <laughs> 두통이 오셨나요?
아, 이거 그냥 웃자고 하는 얘기인데 내가 이제 촬영하려고 하면은 기차를 한 오송역에서 여기까지 한 30 몇 분 타고 와. 그때 이제 역전이 되는데 내 옆에 어떤 나보다 한 4, 5살 좀 어린 남자애가 앉았거든. 내가 이렇게 TV에 패드 야구를 보고 있잖아. 이거 입고 탔어 오늘은. 걔가 나하고 야구를 같이 봐.
근데 내가 득점 줄 때마다 실점할 때마다 막 이런 소리도 못 질르지 화도 못 내지 막 그러니까 얘가 보더니 아, 한화 팬이신가 봐요. 네, 그러니까 아, 전 두산 팬인데 그 남자가 그러더라고. 근데 7대 6일 때 내가 내렸거든. 오늘 꼭 승리하세요 그러는데 너무 초라해. <laughs> 오늘 꼭 승리하세요 그러는데 와, 아무튼 그런 곤욕을 겪었는데 오늘 게임은 너무 치욕적이고 우리 한화 팬들 대신해서 내가 막 지금 화도 막 엄청 내고 싶은데 결과론적으로 류현진 잘못 바꾼 거 하고 너무 길게 끌고 간 거 하고 이상규라는 카드를 꺼낸 거에 대한 어떤 책임 여부나 그 당위성에 대한 것도 평가를 좀 해야 될 것 같고, 근데 또 잘 막았으면은 결과가 좋으면 상관이 없지만 그걸 삼성 타자들이 포기 안 하고 정말 열심히 뛰고 열심히 쳐서 10점 내고 막 오늘 14안타인가 15안타인가 친 것 같은데 삼성의 젊은 친구들이 야구를 너무 열심히 해주고 거기에 7월의 타자 강민호, 7월의 타자 강민호.
강민호. 강민호 진짜 죄송합니다. 제가 강민호 혈막이라고 했었는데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혈막이 아니라 진짜 삼성이에요. 강민호는 삼성 그 자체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그랬잖아. 늘 일희일비 하지 말라고. 아직 일희일비 하면 안 돼. 야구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그러니까 오늘 뭐 승리를 축하하고 또 내일 게임 해야 되잖아. 응?
근데 내일 원태인이 우리 완투 어쨌든 완투승을 했는데 힘을 너무 많이 빼지 않았나. 에너지 체력적으로 좀 많이 힘들지 않을까 사실.
어떤 뭐 이런 징크스 되게 나 싫어하긴 하는데 완투승을 하면은 다음 경기를 좀 우리 속된 말로 조지는 경우가 많아.
그런 거 많이 들었지.
뭐 퍼펙트 저희 노히트노런 하면 그 다음 게임 초반에 무너지고 뭐 완봉승하면 그 다음 게임 뭐 초반에 무너지고 뭐 이런 거 징크스들이 있는데 난 그런 징크스 되게 안 좋아하거든. 근데 내일은 기대해 보려고. <laughs>
아, 그런 징크스를 안 좋아하는데 한번 믿어보겠다.
믿어봐야 될 것 같아.
나도 이제 오늘 사실 이제 내가 야구를 보면서 초반에 이렇게 큰 실점을 한 거는 사실 처음이란 말이야. 난 그래가지고 아, 우리 어제 타선 같은 이 느낌으로는 절대 못하겠는데 라고 생각은 하고 있다가 이제 좀 괜찮네 해볼만 한데 싶을 때 그때 1점을 내고 나서 그럼 이제 할 수 있겠다 싶을 때 이제 역전까지 해버리고 승도 가져갔으니까 나는 이제 원태인이 초반에 몇 실점을 하더라도 다시 이제 원태인이 중심을 잡고 잘 던져줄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현정이가 앞으로 야구를 엄청 오래 볼 거 아니야. 삼성을 계속 좋아하고 그런 걸 오늘 깨달았으면 좋겠어. 아, 야구를 처음에 너무 one side하게 넘어가도 끝까지 변수가 워낙 많으니까 이닝이라는 게 9개나 있으니까 언제든지 야구는 한순간에 바뀔 수 있다는 생각. 이기고 있을 땐 또 한순간에 무너질, 우리가 그랬듯이 오늘. 그러니까 일희일비 하면서 자꾸 막 카톡방에다 뭐 삼성 지면은 맨날 막 뭐 오늘 욕해도 되나요 하지 말고 자기 팀을 끝까지 믿고 지지하란 말이야. 올해 5강 가고 있잖아.
<laughs> 삼성 욕해도 되나요?
어?
맨날 톡방에 삼성 지면은 삼성 욕해도 되나요?
삼성 사랑, 애증이죠, 애증. 밉지만, 왜냐면 내 하루 기분을 이제 좌지우지하는 그거니까 이기면 진짜 굉장히 기분 좋게 잠들고, 근데 지면 볼 것도 없고, 이게 진짜
모든 팀이 1위를 해도 60회는 해. 60회는 해. 아무리 승률 좋은 1위 팀도. 그러니까 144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고, 나도 지금 화가 여기 끝까지 나. 난 이게 지금 이게 물인지 술인지도 모를 만큼 화가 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괜찮다고 생각하는 건 진 경기는 진 경기 나름의 배울 게 있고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고 내일 그걸 안 하면 된다는 마음이야. 그게 선수가 됐건 감독이 됐건 코치가 됐건. 그래서 나는 내일 문동주 선수가 지난 삼성전에서 대구에서 무실점 경기를 했거든. 물론 승은 못했지만 그 기억을 되새기면서 삼성에서 또 잘 던져줬으면 좋겠고, 우리 문동주가 원태인은 전날 전 등판에 완투했으니까 좀 한번 좀 무너져 주길 바라고, 그렇게 해서 한화가 위닝이라도 하고 대전으로 넘어와서 정말 이 신락 같은, 오늘 져서 모르겠는데 피타고라스 승률에 의해서 우리가 어제까지 5강 진출이 1.3%였다가 10.8%까지 올랐거든.
태인 절대 무너지면 안 돼. 절대 무너지면 안 돼.
근데 또 떨어졌을 거야 오늘 져서. 근데 어쨌든 우리 한화 팬들은 올해는 그래도 끝까지 희망을 갖고 야구를 보는 해기 때문에 오늘 조금 속상하고 화도 나시고 이 맥없이 넘어간 경기에 정말 좀 화도 많이 나시겠지만 그래도 또 우리 내일 위닝을 위해서 문동주를 믿고 응원하면서 난 또 내일 경기를 응원하고 싶어. 오늘 삼성을 축하해 주면서.
나는 우리 이제 원태인, 푸른 피의 에이스 원태인을 믿으면서 1위 1비를 조금 덜 해보면서 경기를 지켜볼 것이고, 이제 우리가 이거 다 하나 다음에 기아인데 이 기세가 좀 좋아야 이제 다시 호랑이 꼬리를 이렇게 잡아 당길 수도 있지 않을까. 우리가 또 3위로 가는 거기 때문에 이번엔 2위가 아니니까 3위로 가는 거니까 좀 덜 두드려 맞을 수 있도록 해야 될 것 같은데.
자, 그럼 방송을 마치면서 하나씩 질문 답을 하고 끝내자. 삼성의 올해 최종 순위 예상. 희망바라기 말고 객관적으로.
객관적으로 4위,
4위 한화는
8위.
8위. 좋았어.
<laughs> 그러면 반대로.
나? 아, 삼성 4위, 한화 7위.
오,
그 정도가 현실적인 건데 그래도 현실적인 숫자를 말한 거지. 나는 이 트라웃 그 무슨 넘버라고 하지, 이제 더 이상 5강을 못 가는 넘버가 있는데 그거가 제로가 될 때까지 저는 그래도 우리 한화이글스 2024년 시즌을 지지하고 응원하겠습니다. 오늘의 이 패배는 내려가면서 집에 가면서 잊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의 승리를 축하합니다.
삼성 화이팅!